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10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예, 감기가 이게 일주일 만에 끝나지는 않는군요. 임기를 다 채우고 나갈 것 같습니다. 감기 임기가 2주예요, 2주. 그러니까 임기 전에 나가는 법이 거의 없더라고요. <laughs> 감기가 이게 꼭 자기 임기를 채우고 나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며칠만 좀 더 좀 거슬리는 걸 좀 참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월간은 국제유가가 이게 또 이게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10년물 국채금리, 금리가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을 했죠. 그래서 이게 꺾이니까 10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뭐 거의 정점 아니겠느냐는 의견이 나오면서 꺾이니까 또 국제유가가 또 급등의 조짐을 보이네요. 중동 전쟁이 이게 느닷없이 지금 촉발했습니다. 전혀 예상치 않게. 그래서 뭐 여기 이란이 개입설이 나오고, 이란이 만약 개입해서 중동전이 확전이 된다면은 국제유가가 뭐 순식간에 150달러 갈 것이다. 이런 또 전망도 나오고, 그래서 유가에 대한 불안감이 또 시장에 걸림돌이 되고 있고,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매크로 요인에 의해서 정치 방향이 또 갈팡질팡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또 항상 잠복해 있는 게 대체 에너지 주식. 이게 그 현상으로 보면 유가 주식이 막 급등하죠. 석유 주식. 그런데 그때는 꼭지예요, 꼭지. 그래서 유가 이후에는 대체 에너지가 또 고유가 때문에 대체 에너지 쪽으로 수요가 관심이 가고 필요하다. 그래서 정책적으로도 또 강화되는 메시지가 나오고, 이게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반복되면서 또 여전히 대체 에너지가 새로운 슈퍼사이클이에요. 이것도 태양광 풍력. 그래서 국제 유가의 고갈에 대비해서 신재생 에너지가 계속 그 수요가 증가하고 거기에 따른 정책도 강화되고 하는 흐름이, 큰 흐름이 이럴 때마다 한 번씩 이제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대비해서 미리 사놓을 주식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놓아야죠. 슈퍼사이클에 대비해서 장기 투자. 이런 단기 어떤 모멘텀 트레이딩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기회에 이 장기 투자에 대한 투자 전략에 참고하려고 하는 거죠. 태양광 주식 미국 퍼스트 솔라가 대표주예요. 이걸 일단 살펴보면 시총이 지금 15 billion, 150억 불인데 우리 돈으로 20조죠. 20조가 좀 넘죠. 그리고 이게 PER이 100배예요. 100배 현재 실적 기준. 그러면 이게 뭐냐? 고성장 주식으로 평가하고 있는 거죠. 미래 고성장을 미리 선반영해서 매겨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년도 이익으로 계산해서 내년도 이익이 이제 좀 뻥튀기 예상이죠. 16배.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미래의 이익으로 매긴 PER도 16배예요. 그래서 이익이 일단 원래보다 내년이 이익이 급증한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것을 기준으로 볼 때 비교해 보면 우리 한국의 경쟁사와 비교해 보면은 우리가 투자 전략이 도움이 돼요. OCI 홀딩스가 폴리실리콘 태양광의 이 회사는 사실 폴리실리콘 회사는 아니고 그걸 원료를 받아가지고 태양광 패널 만드는 회사죠. 또 발전소도 몇 개 만들고 해서 어쨌든 가장 끝자락에 있는 태양광의 마지막 제품 마지막 단계에 있는 회사들이에요. 그 가장 기초 단계에 있는 게 폴리실리콘 제조사. OCI 홀딩스는 폴리실리콘부터 마지막 제품까지 완전히 이게 수직 계열화되어 있다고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런 회사도 제일 좋은 회사죠, 사실. 그런데 폴리실리콘을 제조하는 회사는 중국이 거의 대부분 다 차지하고 있어요. 중국이 거의 80%. 왜냐, 저가 사고료로 거기 저 변방에 있는 이민족들, 약소국가, 약소민족들을 막 싸구려 임금으로 막 해서 인권유린으로 지탄도 받고 있고, 그죠? 그렇게 해서 싸구려로 만들어서 마구마구 팔아, 이게 전 세계 폴리실리콘 시장을 완전히 그냥 다 장악해버리고 완전히 시장을 붕괴시켜버렸어요. 근데 이게 미국이 이제 강력하게 제재를 하고 인권유린에 대한 그 이유로 해서 완전히 수입 금지 품목으로 그냥 집어넣어 버렸어. 그래서 폴리실리콘을 제조하는 중국 이외의 기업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이게 세계 회사뿐이야. OCI 홀딩스, 아시아에는 OCI 홀딩스, 유럽에는 바크, 미국에는 햄록. 그러니까 이 세 개가 과점을 만약에 중국 폴리실리콘이 그냥 딱 잠궈버리면 이 세 개 회사가 과점 상태니까 앞으로 폴리실리콘 가격이 많이 안정화될 가능성이 있죠. 지금은 완전 폭락한 상태예요. 중국 그 싸구려 제품들 마구 전 세계로 뿌리는 바람에. 그래서 이게 아직까지 뭐 마구 밖으로 나오는가 봐요. 그죠? 규제를 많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미국에서 워낙 강력하게 단속을 하니까 요렇게 나오잖아요. 비중국산 미국 시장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OCI 홀딩스가 이 수혜를 지금 단단히 받고 있고 말레이시아 공장을 풀 가동하고 나섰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9월 25일자 기사가 조금 지난 기사긴 한데, 그래서 신장 위구르 강제노동방지법을 통해 중국산 소재를 제재하면서 폴리실리콘의 구도가 완전히 이제 정상, 그러니까 시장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엉망진창이 됐던 게 정상으로 돌아온다, 이 말과 같아요. 이게 중국이 시장을 완전히 교란시켜 버렸어. 그래서 이게 이제 작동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OCI 홀딩스가 지금 주가 장기 차트 보면 이게 월봉, 주봉 차트인가? 올 상반기 고점을 찍고 다시 쭉 내려와서 최근에 다시 반등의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이 주가 차트 모양하고 퍼스트 솔라 주가 차트 모양하고 비슷하죠. 그러니까 글로벌 동조화되어 있는 거죠, 주가가. 그래서 만약에 퍼스트 솔라가 앞으로 고유가가 150달러 간다고 막 난리 치면 또 이쪽으로 주가가 슬슬 옮겨 붙을 거예요. 태양광이다 해가지고. 그러면 이것도 따라 올라가죠. 그런데 OCI 홀딩스를 아까 퍼스트 솔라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Valuation을. PER이 2.5배, 2.5배.
원래 예상 PER이 퍼스트솔라가 16배였죠. 이건 지금 2.5배. 이건 비교가 되나요? 완전히 이거는 뭐 수익 가치 면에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배당 수익률이 2.5%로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이익이 워낙 좋으니까 이게 이제 배당을 좀 늘려야 될 필요가 있는데, 지금 뭐 시설 투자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지 배당을 많이 못 주는가 봐요. 그래서 OCI홀딩스가 태양광 관련해서는 앞으로 투자해야 될 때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성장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뭐 감안해 준다면은 이 워낙 좋은 실적 베이스를 가지고 또 이제 앞으로 좋아질 실적 기대감 이런 거 하면은 굉장히 좋은 가치주예요. 성장과 가치를 같이 겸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아? 그래서 일봉 차트가 지금 최근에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고, 요게 이제 단기적으로 모양은 잘 갖춰져 있어서 단기 타이밍도 괜찮아요. 그죠? 수급상으로. 외국인들이 지난 1년간 보니까 이게 비중을 두 배로 늘렸더라고요. 최근에 한 20% 가까이 올라왔는데 1년 전에 10% 비중에서 한 두 배로 늘렸어, 이게. 장기적으로 꾸준히 이걸 관찰하고 매수해 왔다는 거죠. 그만큼 저평가돼 있다는 걸 인정을 받은 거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뭐 단기 모멘텀이 아니라도 장기적으로 태양광 하면은 뭐 한화솔루션이 있긴 한데 수익성 면에서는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수직 계열화도 이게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해서 상대적으로 저는 이걸 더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사두고 기다리는 거, 단기 모멘텀을 기다리는 거는 많이라도 그뿐이야. 장기적으로 이게 굉장히 장기 성장 가치가 있는 장기 투자 종목으로서 계속 보유할 만한 가치가 있다. 만약에 뭐 포지션이 없다면은 지금 오히려 진입하기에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 재무제표 한번 보면 이거 네이버에 다 나오죠. 매출액이 원래 매출액이 좀 줄었네. 이거는 OCI 홀딩스로 OCI하고 분할을 했죠. 그래서 줄은 거고, 지금 매출이 2조, 3조, 3조 2천, 4조 6천 뭐 급증하고 있잖아요. 고성장하고 있잖아요.
영업이익도 지금 OCI 이 분할해서 요게 수치가 전년 대비 비교하기가 좀 곤란해지지만 영업이익도 계속 지금 6천억, 9,700억 원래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배당금도 계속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게 뭐 우상향 기업이 성장하고 있는, 배당 성향만 지금 약하죠. 2,000원, 2,500원, 2,750원 원래 이게 뭐 10%도 배당을 못 주잖아요. 이게 이제 시설 투자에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만약에 대주주가 뭐 배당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이렇게 안 준다면은 야, 이거 이익을 뭐 많이 내면 못하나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OCI가 그렇게 그런 주식은 아닌 걸로 저는 평가해요. 왜냐하면 과거 배당 성향이 괜찮았어요. OCI가 배당에 인색한 그런 회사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이제 뭐 개인의 투자자의 평가에 달렸고, 어쨌든 뭐 실적 베이스는 굉장히 좋고 또 성장 과정의 속도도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한 종목 세아제강, 이건 뭐지? 이 풍력. 이 강관인데 왜 풍력이야? 강관인데 풍력 타워가 강관으로 만들죠. 특수강관. 이게 또 미국 시장에서 거의 뭐 주도하고 있어요. 굉장히 평가가 좋고 경쟁력 있고, 이 풍력 타워는 엄청나게 높은 강관을 쌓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아주 고강도 고품질을 요구해요. 그래서 이게 압도적으로 이게 성능이 좋다고 인정을 받아서 미국에 수출 많이 하고 있고, 미국 현지 공장도 만들어서 하고 있고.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석유 뭐 운송, 천연가스 운송 배관도 되고, 또 석유 시추할 때서 원유를 뽑아내는 배관 그거로 쓰이고, 이 석유하고 풍력하고 두 개 다 쓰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석유가 앞으로 이제 미국에서 중동 석유가 뭐 150달러 비싸지면은 또 미국 세일가스 생산이 또 늘어나죠. 그러면 또 세아제강 석유 강관이 더 필요해지고 수출이 더 많이 늘어나고, 이것도 똑같이 이게 뭐 구에너지 신에너지 같이 양다리 걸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실적 보면 PR 이것도 이 두 배가 안 돼. 이건 뭐 OCI보다 더 좋네.
그러니까 이 PER 2배, 이게 말이 되니까 되나요? 이게 보통 PER 2배라면 내일 문 닫을 회사가 PER 2배라고 하면은 말이 될 거예요. 내일 문 닫을 건데 뭐 지금 이익 많이 늘어나면 이익 2배 나온들 뭐 해 이렇게. 근데 지금 이게 세아제강이 풍력이 유럽에서 지금 계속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현지 공장도 뭐 완공 단계에 있고 계속 증축을 하고 있고, 이건 배당 수익률도 좋아요. 이거 5% 가까이 되는데 주가가 떨어져서 5%로 올랐구나. 이 세아제강 주가 차트 보면 석유 차트하고 비슷하죠, 모양이. 퍼스트 솔라 석유하고 모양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석유 하면은 석유에 대한 수요가 미국 셰일가스 수요 늘어난다 이렇게 같이 작동해 가지고 이게 비슷하게 앞으로 석유 가격이 오른다면은 또 세아제강 강관도 뭐 또 수요가 늘어난다 해서 또 주가 올라가겠지. 그러면서 또 뭐 풍력 관련 나오면은 또 풍력 타워주다 해서 또 올라가고, 어쨌든 간에 뭐 테마도 타고 실적 보세요. 매출액 1조 1000억, 1조 5천억, 1조 8천억. 원래 조금 주춤하지만 그래도 작년보다 늘어나네. 영업이익 500억, 1300억, 2100억, 2500억. 주당 배당금도 2500원, 3500원, 6000원. 원래는 뭐 이익 더 늘어나면 그보다 더 주겠지 뭐. 이것도 배당 성향이 10%밖에 안 돼요. 10%밖에 배당을 안 줘. 그럼 나머지 90%는 사내 유보인데 뭘 하려고? 이것도 역시 뭐 풍력 타워 공장, 현지 공장 뭐 시설 투자하고 이러느라고 투자 자금이 우선은 성장을 위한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니까 이익이 많이 늘어나면 현재 배당 성향이 낮더라도 이게 유보된 그 시설로 해서 나중에 이익이 늘어나니까 결국은 나한테 돌아오는 미래 배당이 늘어나는 하나의 재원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실적이 매우 좋고 또 배당도 충분히 뭐 이 정도면은 현재 이 실적의 배당 5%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신재생 대체에너지 뭐 이런 게 미래성장 때문에 뭐 지금은 적자나도 이런 게 테마들이잖아요. 근데 이 돈을 버는 기업을 사면 안전하죠. 돈 버는 기업을 싸게 사야 오래 가지고 있을 수 있죠. 단기 등락, 주가 등락, 뭐 테마가 작동 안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다가오는 고유가 시대에 대비해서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미리 좀 보강해 놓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OCI와 OCI 홀딩스 비교는요. OCI 홀딩스는 태양광 주식이고 OCI는 반도체 소재 회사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소재 회사를 분리해 가지고 자회사로 하는 거죠. 그 태양광과 반도체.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